오 분 만에 뇌가 십 년 젊어지는 운동법. 나이 들수록 뇌 기능은 천천히 줄어듭니다. 하지만 매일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뇌회로를 깨우고 인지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바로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가족 모두에게 건강이 찾아옵니다. 백세건강채널 첫 번째, 손 운동. 평소 잘 사용하지 않는 손가락으로 글씨 쓰기나 물건 집기 등 다양한 동작을 해보세요. 뇌의 좌우 반구를 모두 자극해 회로를 활성화합니다. 두 번째, 스트레칭. 전신 근육을 천천히 늘려주는 스트레칭은 뇌와 몸을 연결하는 신경을 정비해 뇌 기능을 높여줍니다. 세 번째, 뇌파 진동. 고개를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 목과 어깨를 풀어주세요. 뇌척수액 순환을 도와 노폐물 제거와 혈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. 네 번째, 신체 운동. 하루 이십 분가량 걷거나 계단 오르내리기를 실천하세요. 발바닥 감각을 길러 균형 감각과 손의 기능을 함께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명상. 눈을 감고 오 분간 호흡에 집중해보세요. 전두엽 피질의 위축을 막고 정신적 안정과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됩니다. 이 다섯 가지 운동을 매일 오 분씩만 실천해보세요. 뇌가 더욱 맑아지고 기억력이 지켜집니다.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지킵니다. 아래 구독 누르시고 건강정보 챙기세요.